내가 검증할 기회는 어디서 찾죠? 이 회사가 진짜로 이 사람이 얘기한 것처럼 좋은지 안 좋은지를 어떻게 확인하죠? 검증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일 차적인 검증의 수단은 뭐겠어요? 기업이 직접 나한테 얘기해 주는 것. 얘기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게 진짜로 맞겠구나 안 맞겠구나라는 걸 판단해야 될 거잖아요. 옆에서 아무리 뭐라고 하고 아니, 아니라고 하더라도 나, 나의 소신이 명확하다 그러면 오히려 진짜로 좋은 기업을 만날 수도 있어요. 그런 기회가 진짜 무궁무진하게 많이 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자공시생 범송공자님 모셨습니다. 공자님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이렇게 또 책과 함께 나와주셨는데 일단은 전자공시생 범송공자님으로 활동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름이 너무 긴데 조금 줄임말이 없나요?
네. 아, 줄임말. 저 생각해본 적이 없는데 장쌤이라고 부르시면 장쌤.
장쌤.
네, 저는 사실 장쌤을 제일 좋아합니다.
아, 아 장쌤 좋네요.
네네.
저도 사실 수빈쌤으로 활동하고 있거든요.
어, 그러신가요?
아, 그럼 쌤끼리 한번 <laughs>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책 제목 자체가 전자공시 모르면 주식 투자 절대로 하지 마라. 굉장히 세게 나왔거든요.
맞아요. 네.
근데 그만큼 전자공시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신 것 같은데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가장 큰 이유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 뭐 예를 들어서 결혼하신다고 생각해보세요. 결혼하셨나요? 아직?
어, 네, 아직입니다.
아, 안 하셨죠. 근데 결혼 상대방을 고르신다고 생각해보세요. 네. 근데 결혼 상대방을 딱 고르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어, 이 사람 진짜 좋아. 너무 멋있고 뭐 착하고 돈도 많고 괜찮은 사람이야. 결혼하시겠어요?
제가 직접 봐야죠.
그죠?
네.
딱 이 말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 말이 나와야지 정상이에요. 직접 봐야 되는데 생각보다 내가 나의 소중한 돈을 가지고 다른 사람이 얘기하는 걸 그냥 투자한다니까요. 결혼을 하는데 그냥 다른 사람의 얘기만 듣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검증할 기회는 어디서 찾죠? 나는 뭘 보고 이 사람이 진짜 아닌지, 아니면 회사, 이 회사가 진짜로 이 사람이 얘기한 것처럼 좋은지 안 좋은지를 어떻게 확인하죠? 검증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일 차적인 검증의 수단은 뭐겠어요? 기업이 직접 나한테 얘기해 주는 것. 그럼 그걸 보고 나서 이, 이 얘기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게 진짜로 맞겠구나 안 맞겠구나라는 걸 판단해야 될 거잖아요. 그럼 그게 어디겠어요? 그게 공시라는 거예요. 공시가 어려운 게 아니고 기업들이 우리가 경영상황이 어떻게 어떻게 변하고 있다, 뭐 실적은 어떻게 나오고 있다, 이런 것들을 다 알려주는 곳이라고요. 그럼 반대로 생각해 보세요. 이걸 왜 알려주겠어요? 기업들 귀찮잖아요.
음.
이걸 왜 알려주겠어요? 이걸 알려주라고 하는 그 법으로 의무를 정해놨잖아요. 그럼 누구를 위해서 이걸 정해놨겠어요?
투자자들.
그렇죠.
네.
근데 왜 안 보는 거예요? 네, 투자자들을 위해서 이걸 보라고 해놨는데 왜 안 보냐 이거예요. 이거는 꼭 보고서 투자를 해야지만 기업들의 상황을 점검하고 내가 투자한 기업들이 올바르게 가고 있는지 혹시나 문제는 없는지 그걸 확인할 수 있을 거잖아요. 근데 그걸 가지고 나는 이거 해석이 안 되니까 다른 사람이 해석해 줄 때까지 기다려야지, 아니면 이 사람이 이렇게 해석했으니까 난 그걸 받아들여야지, 그건 아니라는 거죠.
내가 이 사람을, 아니 옆에서 아무리 뭐라고 하고 아니, 아니라고 하더라도 내가 이 사람을 만났을 때 진짜 진국이에요. 너무 사람은 괜찮아. 그러면 결혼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나의 판단, 나의 소신이 명확하다 그러면 오히려 진짜로 좋은 기업을 만날 수도 있어요.
음.
네, 그런 기회가 전자공시는 진짜 무궁무진하게 많이 있다. 그러니까 꼭 전자공시를 일단 봐야 된다라는 거죠.
이게 상대방의 얼굴도 뭐 또 모르고 성격도 네. 모르고 그냥 이 사람 괜찮다더라 라는 소개만 받고 결혼을 했다가는 이혼율이 엄청날 것 같습니다.
어, 그렇죠.
네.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렇게. <laughs> 네. 당연히 성격도 안 맞을 거고, 뭐 이 사람의 취미나 이런 것들도 당연히 안 맞을 거잖아요.
네네.
뭐 그런 것들을 비교해보고 볼 수 있는 것들이 결국은 이제 전자공시 속에 있으니까 딱 하나, 남의 얘기 듣지 말고 남의 얘기만 듣고 판, 판단해서 투자하지 말라. 그거는 이제 명확하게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우리 장생님은 필명에도 이제 전자공시생, 이제 범송공자라는 필명으로 활동하시다시피 전자공시생을 이름에 이제 박아놓을 정도로 굉장히 또 강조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특별히 또 전자공시생이라는 이름을 지으신 이유가 또 있을까요?
일단 저도 개인 투자로 나오면서 굉장히 고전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저는 물론 고-, 가치 투자를 먼저 배우긴 했지만 또 개인 투자를 하다 보니까 차트나 모멘텀 투자, 뭐 정보 매매 이런 것들에 대해 빠져봤죠.
음.
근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베이직으로 가서 다 back to basic, 다시 처음으로 가야 되겠다. 그럼 나는 뭘 봐야 될까를 진짜 고민을 했거든요. 그래서 계속 고민해 본 거예요. 뭘 봐야 되지? 뉴스를 더 볼까? 뭐 보고서를 더 볼까? 뭘 더 볼까? 뭘 더 볼까를 고민하는 건데 혹시 그 얘기 아세요? 그 cogito ergo sum이라고? Cogito ergo sum.
어, 잘 모르겠습니다.
데카르트의 명제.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아,
네. 근데 그게 왜 나왔는지 혹시 아세요?
어, 글쎄요.
그 회의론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모든 것들을 부정하는 거죠. 내가 보는 것도 사실일까? 내가 듣는 것도 사실일까?
아,
이게 모든 걸 부정해 보는 거예요. 모든 걸 부정한 다음에 부정과 부정과 부정을 거듭해서 일단 내가 진짜로 사실이라고 할 수 있는 그 하나를 뽑아내보자 라고 하는 것을 시작하는 거거든요. 근데 계속 고민에 고민에 고민을 해보는데 내가 고민한다는 그 사실 자체는 바꿀 수가 없다는 거죠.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생각하는 것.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존재한다라고 나를 기본으로 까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존재하기 때문에 내 주변에 있는 것도 또 존재하는 것들이다 라고 하면서 철학이 시작된 거죠. 그분의 철학이. 그래서 그만큼 되게 중요하다고 보는 건데 저도 고민을 시작한 거죠. 이게 고민에 고민을 고민을 하다가 내가 끝에서 봐야 되는 건 무엇일까라고 봤을 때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결국은 기업이 나한테 하는 걸 직접적으로 들어야 되겠구나 했을 때 그거는 전자공시다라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전자공시를 진짜 공시생처럼 파자라고 해서 전자공시생이 되는 거죠.
전자공시를 파다 파다 보니까 답이 보이셨나요?
이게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잇는다고 하잖아요.
네.
이게 삼 년 됐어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부터 이제 블로그를 시작을 했는데 블로그를 꾸준하게 정리한 거 플러스 이 책을 정리하다 보니까 생각이 많이 잡히더라고요. 저도 보면서 이제 아, 이런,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내가 돈을 벌겠다가 아니고 이제 크게 잃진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 그러면서 어떤 정-, 공시를 보면서 어떻게 어떻게 활용하자. 그리고 마음 급해지지 말자. 마음 급하지 않게 내가 어, 좋은 기업들을 순환적으로 판단해서 매매만, 아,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끌고 갈 수만 있다 그러면 수익이 나겠구나라는 것들을 보았던 거죠. 이 사례들도 그렇고 제가 지금까지 갖고 왔던 것 중에 좋게 봤던 것들 중에 옳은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그런 기업들을 내가 잘 찾아서 이게 급해지면 매일매일 뭔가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하지만 이거를 천천히 생각하면 이 기업 하나를 그냥 길게 보면서 시계를 가지고 계속 살펴볼 수 있어요. 그럼 투자 기회들이 적어도 분기에 한두 개는 사-, 나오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쌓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게 매매하는 게 아니고 쌓인다고 싶으면 적어도 뭐 대여섯 개 포트폴리오들이 돌아가면서 이게 수익이 날 때는 팔고 또 다른 것들을 넣고 이런 식으로 이제 순환이 된다는 거죠. 그 사이클로 충분히 가게 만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은 전자공시만 보더라도 투자 판단을 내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네. 대신에 여러분이 뭐 매일매일 사람들이 번다고 하는 얘기들, 뉴스에서 나오는 얘기들 그런 것들은 놓칠 수도 있죠.
음.
네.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한 아쉬움을 일단 버리라는 거죠. 음. 그러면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있다. 남의, 남한테 너무 이제 이끌리지 말라는 거예요. 음. 나만, 남의 얘기나 아니면 남과 뭔가 비교하기 시작하면 굉장히 힘듭니다. 이, 이런 거 좀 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혹시 그 바나나, 원숭이, 사자가 있다 그러면 이 셋 중에 두 개를 한번 묶어보시겠어요? 관련 있는 거.
바나나, 원숭이, 사자.
원숭이, 사자.
저는 바로 원숭이 바나나를 묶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이게 동양인들이 대부분이 원숭이랑 바나나를 묶어요. 그리고 서양 분들은 대부분 사자랑 원숭이를 묶습니다.
어... 어...
그리고 원숭이 바나나를 묶는 걸 이해를 못해요.
어...
동물끼리 묶어야지 왜 원숭이랑 바나나를 묶는 거냐고 이해를 못해요. 근데 그 기저를 보면 왜 그러냐면 동양에서 쌀농사 문화권과 밀농사 문화권의 차이가 있어서 그래요. 쌀농사 문화권은 잘 생각해보면 이게 여름에 비가 많이 오잖아요.
네.
그러면 이 물을 저장해야지 할 수 있잖아요. 이 물을 저장할 수 있는 수단이 사람이잖아요, 사람.
음.
그럼 사람이 많이 필요해요. 그리고 쌀농사 할 때 보면 품앗이 하죠.
네.
그러니까 사람이 많이 필요해요. 근데 미, 그 밀농사 보셨어요? 밀레 파종 같은 거? 혼자 막 뿌리잖아요.
음.
이게 개인적으로 해도 돼요. 그러니까 이 쌀농사 문화권은 뭐가 중요하냐면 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을 신경을 많이 써요.
음.
쉽게 얘기하면 이게 뭐 친한 거고, 뭐 나쁘게 얘기하면 오지랖이 넓은 거고. 뭐 진짜 그래요. 동양권은 딱 그렇습니다. 근데 중국도 보면 밀농사 지역과 쌀농사 지역에 이제 바나나 원숭이, 원숭이 사자가 달라요.
어, 그래요?
네, 딱 밀농사 지역이 이제 원숭이와 사자를 먹는 거죠.
신기하다.
근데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우리 동양 문화권이잖아요. 남 눈치를 너무 많이 봐요.
어...
사촌이 상을, 땅을 사면 너무 배가 아픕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뭐 비트코인 올랐다, 뭐 부동산 올랐다, 뭐 어떤 종목이 올랐다 그러면 배가 아파요.
아.
그거를 일단 잊으세요. 그거를 잊고 내가 확실하게 집중해야 될 것들에 집중하다 보면 오히려 수익이 더 날 수 있습니다. 이게 최근에 황덕문 교수님의 몰입이라는 걸 보면서 더 많이 느꼈는데, 내가 오히려 집중해야 될 것에 집중을 하고 내가 걱정, 지나치게 걱정하지 않고 난 잘 될 거야 라고 믿고 내 길을 꾸준히 간다 그러면 여러분 성취할 수 있어요.
근데 남의 성취를 부러워하면서 내가 저렇게 가지 못했어 라고 하는 걸 두려워하고, 그리고 내가 지금 하는 게 맞을까라고 의심하면서 그걸 끊임없이 부정한다 그러면 여러분이 오히려 더 실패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리고 단기 수익에 집중하다 보니까 오히려 큰 손실을 볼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 그러니까 그거를 일단 잊으세요.
음, 이런 현상이 최근에 에스엔에스 때문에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남과 비교하고 왜 난 안 될까?
네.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잘 살까? 이런 식으로 하면서 정말 그야말로 나 자신에 대한 확신을 못 가진 채로 아무것도 못하는, 네, 결국 계속 도태되는 현상이 사회적으로 점점 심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어, 결국 그 본질적인 부분을 좀 꿰뚫어 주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자기 스스로가 먼저 서셔라. 네.
음.
근데 그 자기가 서기 위한 가장 큰 기본이 되는 것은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자공시, 기업에서 직접 얘기 듣는 걸 보는 거다. 그걸 볼 줄 아는 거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투자 판단은 결국 또 내가 내리는 것이고 어, 그 책임도 내가 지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도 책임을 져주진 않잖아요.
아, 그럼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 사람이 아무리 뭐 좋다 좋다 얘기해도 실질적으로 그 사람이 내 돈을 책임져 주진 않는 거니까 그 나의 어, 주식 투자에 있어서 자립성을 기르기 위해서는 일단은 첫걸음이 전자공시를 내 스스로 이제 보는 것부터다.
어, 아무도 책임지진 않죠. 네. 그렇죠.
어, 그 중요한 이유를 명확하게 얘기해 주셨는데 중요한 건 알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사실 또 초보자 입장에서 전자공시 하면은 진입장벽이 높거든요.
그렇죠.
아까 처음에 말했다시피 뭐 가독성도 떨어지고 심지어 뭐 어려운 용어도 많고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고 어떤 식으로 투자에 좀 접목을 시켜야 될지 좀 이제 난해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혹시 이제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전자공시 좀 이렇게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할 만한 좀 팁이 있을까요?
네. 일단 전자공시를 보실 때 사업보고서는 꼭 봐야 되죠. 근데 사업보고서는 너무 길잖아요. 막 너무 많고 막 주석도 다 봐야 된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주석도 모르겠고 주석이 뭐 용어들도 모르는 것도 엄청 나오고. 근데 그런 것들을 다 신경 쓰지는 일단 마시고 사업의 내용을 먼저 파악하세요.
사업 내용.
네, 회사가 뭐 하는지 알아야 될 거잖아요. 뭐 결혼한다고 하는데 이 회사 지, 이, 이 남자가 무슨 일을 하는지도 모르고 뭐 연봉이 얼마인지도 모르고 그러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일단은 이 사람이 아, 이 회사가 뭘 하는지, 음. 그래서 비즈니스가 어떤 건지를 정확하게 파악하세요. 음, 이런, 이런 거죠. 누구한테 얘기를 들었어요. 야, 삼성전자가 이번에 로봇 청소기 대박 났대. 삼성전자 사야 될 것 같아. 음. 진짜로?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판단할까? 삼성전자의 매출액이 뭐 삼백조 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로봇 청소기 팔아봤자 얼마 팔리겠어요? 연간 몇천억이란 말이죠. 그럼 몇천억 팔았을 때 삼성전자의 이익이 얼마나 좋아지겠어요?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건 어떻게 보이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삼성전자의 외형, 삼성전자가 어떤 사업을 하는지 파악한 다음에 이 로봇 청소기가 얼마만큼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우리가 머릿속으로 판단한 거죠. 그걸 알려면 어떻게 돼요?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를 먼저 알아야 된다는 거죠. 반대로 이 회사가 매출액이 뭐 백억, 이백억인데 대박이 났어요. 이천, 몇천억짜리 매출액이 나왔어. 그럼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회사가 어떤 사업을 했었고 어떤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올라갈 수 있는지를 보라는 거죠. 그리고 로봇 청소기 사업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회사가 어마어마한 기술력이 있고 뭐 특허 장벽이 엄청 쌓여 있고 그래서 이 다른 회사가 최, 최소한 몇 년간 쫓아올 수 없어. 뭐 그렇다 그러면 로봇 청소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지만 로봇 청소기 산업을 봤더니 어? 이거 경, 금방 따라올 수 있을 것 같네? 그러면 이건 유행인 거잖아요. 음. 그런 것들은 이제 가치평가를 좀 덜 할 수도 있겠다. 그런 거죠. 결국은 이 회사가 뭘 하는지를 파악하고 이 회사의 사업에 대한 산업은 따로 공부해야 되는 거죠. 네. 근데 기본적인 건 이 회사가 뭘 하는지, 그래서 그 회사의 사업이 얼마만큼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이런 것들은 먼저 일단 확인해봐라. 근데 그 이전에 파악해야 될 건 뭐냐면 최대 주주를 먼저 보세요. 그러니까 뭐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뭐 신랑 신부감을 고르실 때 이 사람의 능력도 좋고 외모도 다 좋고 하지만 가장 먼저 뭘 봐야 될까요? 인성이죠, 인성.
인성이요.
아, 인성이 안 되면 안 돼요. 사람의 인성이 아니면 안 되는 것처럼 이 최대 주주가 아니면 그냥 회사는 버리세요.
최대 주주 인성.
그렇죠. 근데 최대 주주 인성 어떻게 알아요? 뭐 어떻게 알아요? 보고 모르잖아요. 근데 어, 최대 주주의 지분율이 일단 십 퍼센트 미만이잖아요. 보지 마세요. 잘 생각해 보세요. 최대 주주가 십 퍼센트도 안 되는 지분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그 회사의 최대 주주는 이 회사를 키우고 싶을까요?
아니죠.
네, 이 회사를 키우기보다는 차라리 이 회사를 이 회사에서 뭐 인센티브를 많이 받거나 아니면 의회적으로 돈을 빼먹는 게 훨씬 나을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주주와 최대 주주의 어떤 방향성이 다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최대 주주가 자주 바뀌었어요. 그럼 이 회사의 어, 사업의 영속성에 있어서 이걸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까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먼저 보라는 거예요. 최대 주주가 뭐 바뀌었거나 이런 것들은 이 회사를 믿을 수 있나? 이런 것들을 이제 점검하고, 그리고 또 사업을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유난히 신사업을 계속 추진하는데 신사업이 최근에 핫한 것만 한다.
아, 그런 기업 있죠.
네, 초전도체를 한다거나 뭐 이차전지 한다거나 뭐 뜨기만 하면 뭐든지 해요. 그런 게 어, 피해야 돼요.
그런 기- <laughs> 네, 그런 기업은 사병도 바꿔보더라고요. 계속.
아, 그렇죠. 사면도 계속 바꾸죠. 그러니까 그런 기업들은 믿을 수 없다는 거죠.
그렇죠.
왜? 이, 이런 회사들은 실적을 만든다기보다는 이슈를 만드는 거예요.
음.
네, 그런 기업들은 피하세요. 그런 기업들을 투자한다 그러면 손실을 볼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혹해요. 이런 어, 내가 들었는데 이 사람 정말 대박 칠 것 같고 이 사업이 정말 될 것 같아 라는 혹하는 것들을 굉장히 많이 뿌리는 게 그런 회사들인데 피하세요. 그러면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전자공시를 볼 때는 일단은 피하는 게 먼저예요. 그러니까 위험은 일단 피하고 보고 일단 봐야 될 건 사업의 내용이다. 근데 사업의 내용을 제대로 파악하기 위해서는 이제 재무제표까지도 파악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거는 어쨌든 기업을 볼 때 이 기업의 이익이나 실적이, 매출이나 이익이 성장하냐예요. 그걸 보는 게 가장 우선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 성장하는 기업을 찾기 위해서 우리가 공시를 보는 거예요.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근데 성장하는 기업을 찾는 과정에서 이 회사가 일단은 애초부터 이 실적 자체를 믿을 수 없다 그러면 안 되는 거니까 그 위험도도 또 제거하면서 두 가지를 병행하면서 이제 보는 거죠. 전자공시 속에서. 근데 이것들을 구분지어서 하나씩 하나씩 볼 수 있는 툴들이 많이 있는 거죠. 뭐 대표적으로 또 위험도를 평가할 수 있는 게 현금 흐름이, 현금 흐름. 이게 회사가 재무제표는 조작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재무제표 중에서도 손익 그 계산서랑 그다음에 재무상태표는 조작할 수 있어요. 근데 현금 흐름은 조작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현금은 땡겨와서 예금이 있는 걸 보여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현금을 어떻게 만들어 오겠어요? 그래서 보통 어떻게 하냐면 에스피씨, 그러니까 가짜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거나 아니면은 짜고 있는 다른 회사를 통해서 매출이 발생한 것처럼 매출을 발생시켜요. 그럼 매출 채권이 들어오죠. 그러면 현금은 안 들어왔는데 외상, 외상 매출만 잡혀있잖아요. 그러면 이익은 크게 날 수 있어요. 근데 실제로 영업 현금 흐름이 돌지 않죠. 그러면 흑자 부도가 나버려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이천팔 년이었을까요? 네오세미테크라고 그 당시에 오천억 정도 시가총액되는 회사가 무너졌어요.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포휴먼이라는 회사도 예전에 어, 그 매연 저감 장치로 굉장히 유명했었는데 유망한 회사라고 했었는데 한순간에 무너졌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 영업 이익이 잘 나는 가운데 영업 현금흐름이 계속 적자다. 그러면 보지 마세요. 굳이 볼 필요가 없어요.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이천 몇 개 기업이 있는데 이천칠백 개 정도 기업이 있는데 이것 중에서 굳이 그걸 왜 봐요? 볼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선별적으로 점점 점점 이게 탄착군을 줄여나가야 될 거잖아요. 우리가 정말 봐야 될 것들만 집중하면 되니까 일단 그 중에서 오를 수도 있죠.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근데 남과 비교하지 말라고. 오를 수도 있지만 나는 위험을 제거했으니까 괜찮아. 오케이 라고 하면서 가시라는 거예요.
네, 그럼 장생님, 우리가 전자공시를 이제 처음 입문한 입장에서 이거만큼은, 이것부터는 좀 꼭 봐야 되겠다라고 할 만한 게 있을까요?
네. 아, 네, 이 질문 약간 뒤집고 싶은데 질, 그 전자공시에서 꼭 이것만 봐야 된다 라는 건 사실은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기업 하나를 보신다고 해볼게요. 뭐 분석을 해요. 그러면 이 기업에서 내가 이것만 봐야지 라고 하면 말이 안 되잖아요.
그쵸.
네, 뭐 예를 들면 나는 이거, 이 사람을 보는데 예쁘기만 하면 돼. 이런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종합적으로 이 사람이 어떻게 되는지 뭐 판단을 해야 될 거잖아요. 기업도 마찬가지. 여러 가지 공시들이 다 나와 있어요. 그러면 그 공시들이 어떤 의미인지 하나씩 확인하면서 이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점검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다 보는 게 맞는데 이게 전자공시를 일단 판단할 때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전자공시는 그럼 뭐지? 전자공시는 아까 기업이 직접 얘기해 주는 거라고 했었는데 비유를 하자면 저는 이거 보물지도라고 얘기를 드려요. 근데 보물지도를 이용하려고 하지 마세요. 보물지도를 활용하는 거잖아요. 그 보물지도가 이렇게 있어요. 예를 들어 보물지도가 뭐 명함을 써서 그렇지만 명, 이게 보물지도라고 해요. 그러면 보물지도를 이용하는 건 이렇게 닦는 거죠. 식탁을 막 이렇게 닦고 더러운 걸 닦고. 근데 그 보물지도를 제대로 쓰는 게 아닌 거잖아요. 그 보물지도는 일단 읽을 수 있어야 돼요. 이게 보물지도가 어떤 걸 의미하는지 지도를 읽을 수 있어야 되는 거고, 지도를 읽을 수 있어도 또 문제가 뭐냐면 이 지도에서 대충 위치하는 게 어딘지를 알아야 돼요. 뭐 미국에 있는 건데 미국의 지도를, 보물지도를 가지고 <laughs> 한국에서 이게 어딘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어떻게 찾겠어요. 그 지도의 대, 대략적인 위치를 알고 일단은 가야 된다는 거죠. 이 책이 일단 가이드라인이 그거예요. 주는 게 일단 보물 읽는 방법이 첫 번째고, 이제 후반 파트를 보면 보물이 어디에 위치했는지 대충 알려드리는 거죠. 그런데 그 이후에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배를 타고 나가야 돼요. 직접적으로 기업 분석이라는 과정을 하고 나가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내가 이 공시는 확실히 보고 가야지 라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근데 반대로 이렇게 얘기는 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힌트를 얻어, 힌트를 얻어갈 때요. 그러니까 전 보물 지도라고 했는데 힌트는 여러 가지를 얻을 수 있으니까 장내 매수 공시에서는 힌트를 꼭 한번 점검하고 가시라 라고 얘기를 드릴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기업을 분석할 때 어떤 공시를 꼭 봐야 된다. 이건 없고 그건 다 봐야 되죠. 근데 내가 어떤 공시들을 통해서 힌트를 본다 그랬으면 적어도 장내, 장내 매수가 가장 유효할 거다 라는 얘기는 드릴 수는 있어요. 이따가 그건 추가적으로 뭐 좀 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여기서 그냥 더 말씀을 드리면 어, 장내 매수를 잘 생각해 보면 자사주 매입이 있고 장내 매수가 있고 보통 이제 기업들이 저평가돼 있다고 하는 행위거든요. 그러면 자사주 매입과 장내 매수의 어떤 차이를 느끼시겠어요? 어, 자사주 매입은 법인 돈으로 하고, 네.
네. 아,
그다음 장내 매수는 <laughs> 개인 돈으로 하고 내부자들이.
아, 네.
그럼 어떤 게 더 소중하겠어요?
개인 돈이죠.
그렇죠.
네.
네. 보통 법카 쉽게, 쉽게 쓰잖아요.
네, 네.
내 돈 아니니까. 마찬가지요. 기업에서도 자사주 매입을 결정하는 판단은 되게 쉽습니다.
음.
근데 개인이 뭔가 매수해야 되겠다고 하는 판단은 당연히 더, 시, 더 쉽지가 않아요. 음. 두 개가 동시에 나온다고 하면 제일 좋죠. 근데 만약에 개인이 이렇게 장내 매수를 했다 그러면 특히나 규모가 일억 원 이상 장내 매수를 했다. 그리고 그게 며칠 더 이어진다. 그러면 이 회사에 대한 판단을 달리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장내 매수는 공시는 시그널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시그널처럼 대표적으로 활용되는 게 뭐 시설 투자라든가 수주 공시라든가 실적 공시 이런 것들은 시그널처럼 대표적으로 활용이 돼요. 근데 이 공시들은 반대로 실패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요. 왜냐하면 이 시그널에 대해서 여러분이 기업을 제대로 보지 않은 상태에서 이 시그널을 보잖아요. 그러면 이게 선반영되는지 안 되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실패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러고 나서 얘기하는 게 아, 전자공시는 안 돼. 절대 보면 안 돼. 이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장내 매수를 본다 그러면 장내 매수 공시는 시장에서 반응이 거의 없어요. 그런데 반대로 생각하면 이, 어쨌든 이 사람들은 내부자들은 우리 회사를 좋게 본 거잖아요. 그럼 이유가 있을 거니까 그 이유를 찾아보고 공부할 시간이 충분하게 있어요. 반대로 생각하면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유리한 겁니다. 다른 기관 투자자들이 보지 않는 종목들을 내가 먼저 선점해서 이 회사가 정말 좋아질지 아닐지를 판단해 볼 수 있어요. 그게 굉장히 좋은 기회라는 거죠. 그러니까 장내 매수 공시를 가장 많이 활용해라 라고 얘기를 드려요. 여기 플러스 알파로 만약에 보신다 그러면 이거는 가능해요. 매크로를 꼭 보시라고 얘기하는데 전자공시에 매크로는 들어가 있지 않죠. 근데 매크로라고 하는 건 경제 상황이잖아요. 이게 경제 상황을 왜 얘기하냐면 제가 경제 상황을 도외시하다가 이천이십이 년에 크게 한번 다쳤거든요. 근데 이런 거예요. 여러분이 밖에 나가서 놀려고 하는데 장마철이에요. 태풍이 불어요. 근데 굳이 나가서 놀 필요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이게 투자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투자를 하는데 지금 금리가 인상이 되면서 어마어마하게 안 좋아요. 아니면은 뭐 코로나가 터지면서 어마어마하게 안 좋아요. 그러면 내가 굳이 계속 투자할 필요가 없잖아요. 비중을 줄여나갈 필요는 있다는 거죠. 굳이. 그러니까 매크로 상황, 전체 매크로 큰 틀은 한번 보고 그 다음에 그 큰 틀에서 아, 크게 문제가 없다 그러면 그때는 기업이나 산업에 집중해서 보는데 그 사-, 기업이나 산업을 집중해서 볼 때 일단은 전자공시를 통해서 판단의 기준을 세우고 이 기준을 세운 다음에 산업이 진짜로 돌아서는 것 같다. 시장에서 내 평가해 주는 것 같다. 그러면 더 실어서 이제 수익을 내라는 거죠.
근데 오래 기다리면 이거를 안 한 상태에서 오래 기다리기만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주가 오랫동안 기었잖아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변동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 변동이 있던 상태에서 올라가잖아요. 그럼 진짜 의외로 이렇게 쉽게 팔아요. 조금만 수익 내고. 그러지 말라. 이거를 비중을 적절히 조절, 조절하시는 법을 배우라 라고 얘기를 드리죠.